지금 117쪽 보면은 평행사 변형 안에서의 무게중심 이제 요거까지 하면은 이거 다 드디어 닮음에서 벗어날 수 있어.
와, 아, 그럼 시험 보잖아.
우와, 아,
아, 그치.
어, 바로
일단은 다시 한번 정리할게. 무게중심에서 중요한 게 뭐였어요? 뭐의 교점?
네?
뭐의 교점이 무게중심이다?
중성.
중선끼리의 교점이 무게중심이다라는 게 좀 중요했었죠.
네, 네, 네,
그리고 무게중심이 이제 나왔다면은 요 꼭지점에서부터 무게중심까지 몇 대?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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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 되는 게 중요한 거였어. 그러니까 여기도 2대 1이 되겠죠.
네,
이걸 계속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저 또 너무 필요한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런 게 있어.
뭐가요?
그런 게 있어.
A, A,
자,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중선끼리의 교점이기 때문에 평행사 변형에서 좀 중요한 특징이 있었는데 대각선
이등분.
2등분.
2등분. 대각선이 서로서로를 2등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대각선이 나머지 하나의 대각선에 중점을 지나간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거기에서부터 이제 나온 거예요. 이 개념이. 보면은 지금 방금 말한 것처럼 하나의 대각선이 이렇게 있고 나머지 하나의 대각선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지금 이 하얀색에 대한 여기가 중점이잖아. 지금 요 점이 중점. 중점인 거고 그 중점을 파란색이 지나가는 상황인 거지 지금. 그치? 그러면은 이 두 개가 서로서로의 중선이 될 수 있는 상황이야. 특히나 지금 평행사 변형은 대각선에 의해서 삼각형이 두 개로 쪼개지죠. 이렇게 바른 모양의 삼각형이랑 역삼각형 모양이 이렇게 두 개 나오잖아요. 보여? 네? 요렇게 조금 더 그어줄까요? 요렇게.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두 개로 보이죠? 삼각형. 그지? 자, 그러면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한번 분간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 거기 보시면은 A, B, C, D, A, B, C, D. 그 다음에 됐어. 자, 그러면은 자, 요 ABC잖아. 삼각형 ABC에서 이 하얀색은 요 선분 AC에 대한 중선이지. 일단은 중선. 그리고 중선끼리의 교점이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삼각형에서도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서 지금 이 BC의 중점 있죠? 맞지? BC의 중점을 이 A랑 연결을 해볼 거야. 연결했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길이 같은 거 맞지? 일단은. 그쵸? 그리고 요 삼각형 ABC에서 봤을 때 지금 여기 요거랑 요거랑의 교점이니까 얘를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중선의 교점이니까 얘를 뭐라고 할 수 있다? 뭐라고 할 수 있다 얘를? 중선의 교점. 뭐라고 불러?
중,
중선의 교점. <laughs> 오늘 배웠는데.
중선의 교점.
중선의 교점.
무게중심.
무게중심, 무게중심. 왜 이래? 그러니까
G밖에 기억이 안 나.
너무 그게 강렬했나? 꼭 G가 아닐 수도 있어, 무게중심이. 이게 I일 수도 있어.
무,
I라고 내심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무지의 중심.
그렇지. 그러니까 보통 G로 많이 표현한다는 거야, 그냥. 어쨌거나 무게중심이죠? 무게중심.
네.
맞지? 중선의 교점이니까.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중선이죠? 요 삼각형 ACD에서 봤을 때 요 선분 AC에 대한 중선이잖아.
네.
중점 지나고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지금 거기 그 왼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말하는 거야, 여기. 지금 나 이거 설명하는 중이야. 그러니까 지금 중선을 이쪽에다가 한번 그려보겠다는 거야. 이쪽에 중점 잡고. 그러면은 이 DC의 중점 뭐라고 돼 있어? N이죠? N.
네.
N을 잡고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한 상태에서 여기 마주보고 있는 요것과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네.
괜찮지? 그러면 마찬가지로 두 중선의 교점이 됐네, 여기가. 여기를 이제 O로 잡자는 거죠. O. Q야? O야? Q네.
Q.
Q. 여기가 O. 이렇게 놨어요. 자, 그러면 봐봐. 자, 나는 어디에만 주목한다? 요 삼각형 ABC에서만 이제 집중을 하겠다 이거야. 삼각형 ABC에서 봤을 때 아까 여기서 말했죠. 무게중심이 있으면, 응? 무게중심이 있고 이렇게 중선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중선을 지나는 거니까 중선에서 봤을 때 꼭지점 기준으로 2대 1이라고 했죠.
네.
꼭지점 기준으로부터 거기서부터 2대 1이었잖아. 맞지? 그럼 지금 여기서 볼게. 자, 여기 무게중심이지? 꼭지점에서부터 2대 1인 거죠. 그럼 여기를 2A, 여기를 A라고 둘 수 있는 거지? 무게중심이죠? 꼭지점이지? 꼭지점에서부터 여기가 중선이니까. 꼭지점에서부터 몇 대면?
2대
2대 1. 2B 대 B라고 할 수 있네. 근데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 이 사각형이 지금 무슨 사각형이야?
3,
평사. 평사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 2등분.
2등,
대각선 2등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좀 헷갈리니까 지울게요. 자, 이제 됐어. 여기까지 다 체크했고. 자, 대각선 2등분이기 때문에 지금 요 BD라는 대각선 있잖아. BD라는 대각선이 O에 의해서 몇 등분 되는 거야?
2등,
2등분 된다는 거네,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BO의 길이 있잖아요. 선분 BO의 길이. 걔가 뭐랑 같아? 선분.
D 5.
그렇지. 선분 DO와 같은 거지? 왜? 대각선 2등분.
잊지 말자. 대각선 2등분. 맞죠? 그러니까 DO의 길이를 뭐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이 둘의 길이를 3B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3,
일단은 3B. 됐죠? 자, 그 다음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이번에는 이쪽 역삼각형 보이죠? 역삼각형에서도 무게중심 한번 생각해 볼게. 자, 마찬가지로 지금 무게중심 기준으로 중선이 있으면 꼭지점 기준으로 몇 대 몇?
2대
2대 1이었어. 그러니까 여기를 2C, 여기를 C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지. 2C 대 C, 2대 1. 무게중심이 있고 여기가 중선이죠? 중선이고 삼각형의 꼭지점에서부터 2대 1이야. 꼭지점에서부터 2대 1. 여기서부터 2대 1인데 그럼 2대 1로 쪼갤 건데 D5의 길이를 3B로 두기로 했었지. 방금. 그러면 얘를 3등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이 OQ 있잖아. OQ의 길이를 B로 놔야 되는 거 맞아? 일단은 3등분, 3분의 1.
2,
응? 3B 중에 3분의 1. 여기 3분의 2 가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2B 되는 거지?
2,
이해했어요? 괜찮지? 그러면 결론이 뭐야? 결론이? 지금 여기 이렇게 쭉 봐봐. BD라는 대각선이 지금 얘하고 얘하고 무게중심이었잖아. 무게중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대각선이 몇 등분 됐어?
네 등분.
3등분 됐다. 이런 결론인 거야, 지금. 거기에 나와 있는 게 그거예요, 지금. 이해했어요? 지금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거 요거. 지금 왼쪽은 뭐야? 2대1 설명하는 거지? 빨간색도 2대1, 파란색도 2대1. P하고 Q라는 무게중심에 의해서 꼭지점에서부터 2대1이 된다는 거잖아, 둘 다. 그렇지만 지금 얘가 대각선 2등분이기 때문에 지금 요거를 다 빨간색으로 표시할 수 있지 않아요? 파란색으로 다 표시할 수 있지. 이 6개를 다 구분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무게중심 기준으로 봤을 때 대각선을 3등분하는 상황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정리가 됐어, 이제? 됐고. 하나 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자, 이렇게 했잖아. 응? 했잖아요? 자, 이거 조금 한번 다시 설명해볼게. 자, 평행사변형이 있다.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보자, 그럼 이제. 대각선 2등분 되는 거지, 일단은. 대각선 2등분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중점 잡고 연결을 해. 연결했죠? 그러면은 지금 이쪽 삼각형에서 봤을 때 중선끼리의 교점인 거니까 여기가 뭐가 된다? 무게중심 되는 거야. 응? 마찬가지 이쪽 삼각형에서도 마찬가지로 중선끼리의 교점이기 때문에 얘가 무게중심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빠르게 됐죠? 자, 그 다음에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무게중심에서 꼭지점에서부터 몇 대 몇이라고요?
2,
2대
2대1. 2K 대 K라고 할 수 있지, 그러면은. 또 여기도 몇 K, 몇 M 대 2M 대 M이라고 할 수 있는 거 맞지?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M, 2대 1.
N이요? 아, N.
자, 그럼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얘를 갖다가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연결했지? 자, 기본적으로 지금 요 삼각형에서 봤을 때요. 이 두 개의 선 기준으로 보면은 포개져 있잖아, 두 삼각형이. 빨간색 여기 가운데 보면은 양쪽의 선 기준으로 몇 대 몇이야, 지금?
2대1.
2대 1이네. 울퉁불퉁. 울퉁불퉁 성립하면은 이 두 개의 선이 뭐다? 어떤 관계?
평행.
평행 관계였던 거잖아. 기억나세요? 여기에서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여기 있지, 여기. 여기서도 보면은 지금 이게 중선이니까 1대1일 거 아니야. 중점. 여기도 1대1이잖아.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또다시 또 평행이 되는 거죠. 어쨌든. 요렇게나 요렇게나 닮음이 나오면서. 맞지? 닮음인 거고, 요 조그만 거하고 이 큰 거 있잖아. 이게 닮음 몇 대 몇이야 지금? 그러면?
2대 3.
2대 3 맞아?
3.
닮은 비? 닮은 비가 2대 3이면은 넓이 비가 몇 대 몇이었죠? 넓이 비
4대 9.
4대 9 되는 거 기억나지? 요런 것도 잘 기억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나중에 요런 것들도 나올 거예요. 문제 풀어봅시다. 필수 문제 5번 보세요. BD 길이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은 저기 뭐야, P하고 Q가 무게중심이라는 건 그냥 기억하면은 할 수 있죠. 3등분 한다고 아까 얘기했었잖아. 그죠? 그럼 뭐야? 3배 해주면 되겠지? 3배 전체.
15cm.
네, 15cm 되겠습니다. 5-1번은 지금 요거랑 좀 관련이 있겠다. 그죠? 여기 말했던 거. 지금 M하고 N이 그 BC하고 CD의 중점이기 때문에 양쪽 1대1로 가져가면서 선분 MN하고 BD가 평행하죠, 지금?
네.
네, 그거 이용해 주시면 돼요. 그럼 해봤니? BD 길이 몇이 되니, 얘들아? 그러면 BD 길이가. 선분 BD.
6.
6 되는 거 맞아? 3배니까?
네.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삼각형 CMN 하고 CBD 봤어요? 그 두 개가 지금 몇 대 몇 닮음이야? 두 개가. 중점이니까.
6,
1대
1대 2.
1,
2. 그죠? 그러면 MN 길이의 2배라는 거잖아. 선분 BD가. 그죠? 그러니까 MN은 그거의 절반이니까 몇이다?
3.
3.
3이다. Good. 5-2번도 해볼게요. 얘는 아까 했던 거 요것도 합쳐줘야 돼. 삼각형 이렇게 있고 무게중심, 무게중심, 무게중심 이렇게 해서 세 중선의 교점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6개의 넓이가 다 어떻다? 같다라는 것까지 이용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봐봐. 그 AN까지 그려져 있는 그 상황에서는 조금 더 헷갈릴 수밖에 없어. 자, 봐봐.
그러면 앞으로 이런 문제, 평행사변형 이렇게 문제 나오잖아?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그죠? 아, 여기 하나 더 이렇게 나오잖아, 지금. 이렇게. 뭔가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 뭔가. 어? 이렇게만 두니까 복잡한 거야. 방금 평사 안에서의 무게중심 두 개 나오는 거였잖아. 정배열 대형 삼각형이랑 역배열 대형 삼각형 안에서 무게중심 두 개 나오는 거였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정배열 대형 삼각형 안에서 무게중심 지나가게 중선 하나 더 그리는 거야, 이렇게. 됐지? 그리고 지금 이쪽에서도 무게중심 나올 수 있게 중선을 더 그려. 마저 다 그려. 중선을 마저. 다 그려. 그러면 지금 총, 잠깐만요. 지금 총 그러면은 몇 등분 돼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에다가 이쪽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잖아요.
네.
그러면 평사가 지금 총 몇 등분 된다는 거야? 다 해서.
12.
12등분 되는 것 중에 하나라는 얘기인 거야. 응? 그러니까 중선 두 개만 그려도 교점이 나오니까 보통 이렇게 그리는데 나머지 중선까지 다 연결을 해야 너희가 안 어려운 거지. 이걸 안 그리니까 어려운 거야. 이해됐죠? 네. 자, 그래서 몇이다? APO가?
4.
12등분이니까 4다. 이 얘기인 거지. 됐죠?
뭐 동그라미.
네. 자, 그래서 나머지 해봅시다. 119쪽까지 한번 해보세요. 계속 문제 풀게 남은 시간에는 뒤에. 자, 지금 저희 보면은 삼각형 ABC 전체 넓이가 먼저 나와 있고, 무게중심이라고 문제에서 나와 있어요. 무게중심이라고 했기 때문에 무게중심하면 2대1 하나랑 중선의 교점이다. 이거 딱 두 가지 일단 먼저 떠올리고 시작을 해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 G라는 게 그러면은 중선의 교점이니까 얘랑 얘랑 둘 다 중선이다라는 거죠. 문제에 표현을 해놓는 거야. 중선인 거면. 그러니까 지금 얘하고 얘하고 같다는 뜻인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이쪽이랑 이쪽이랑 같다는 얘기인 거고, 그런 것들을 표현을 해놨을 때 지금 중선끼리 만났으니까 여기 보세요. 지금 양쪽이 1대1이지. 지금 여기도 1대1이고. 그럼 DE하고 BC가 어떻다는 거야?
1.
평행하다. 이거 먼저 체크해 주셔야 되고. 평행하기 때문에 나비 모양으로도 닮음이겠구나. 이런 것도 보셔야 되겠죠? 여기 동위각, 억각 이렇게 서로 다 체크해 주시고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은 DBG라고 했기 때문에 DBG가 어디야? 여기야? 여기? DBG는요. 근데 아까 우리가 했던 게 뭐였냐면은 중선 길이의 교점이 이렇게 있고 여기까지 다 그어놨을 때 모든 꼭지점끼리 연결을 한 거 있잖아. 모든 꼭지 연결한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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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연결한 거 있지? 그 세 개의 넓이가 다 어떻다는 거였어? 얘랑 얘랑 이쪽이랑 넓이가 다 같다였어요, 일단은. 그리고 지금 각각 쪼개져 있는 애들의 넓이도 다 같다 이거였거든요. 그걸 이용을 해보든가, 그게 아니, 만약에 안 떠오르면 이런 것도 있잖아. 그러면 이 DBG라는 거는요, 얘가 포함된 삼각형이 뭐야? DBC지. 일단 DBC. 삼각형 DBC를 생각해 봤을 때 이거에 대한 몇 대 몇이냐는 거야. 이게 무게중심이잖아. 무게중심이니까 여기가 1대 2인 거 아니야? 여기? 여기 꼭지점에서부터 2대 1이니까. 그러면은 이 BG를 기준으로 지금 3분의 1에 해당하는 거네. 밑변 따라가니까. 그럼 이거에 대한 3분의 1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럼 DBC를 잘 구하면 되겠네. DBC는 또 뭐야 근데? 요 선으로 쪼개져 있는데? 1대1 이쪽 1대1. 전체 삼각형 뭐 삼각형 ABC에 대한 절반이잖아. DBC라는 애가. 그거에 대한 3분의 1이라는 얘기인 거죠? 6분의 1 하면 되는 거니까 몇이다 일단? 8이다 라는 거부터 해볼 수 있겠고. 그럼 뭐 이거 원래 닮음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도 없겠네. D, B, G를 구했잖아. 그죠? DBG를 구했으면은 이 DG라는 것도 얘를 활용해서 해볼 생각도 한번 해볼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지금 보면은 요거 하지 말고요. 닮음 이용하지 말고, 물론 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얘는 그냥 할게요. 지금 보면은 여기 있잖아. 여기 삼각형 DBE 보이세요? DBE? DBE 보이죠? DBE. 삼각형 DBE에 대한 몇 분의 몇인 거야? 이 DG라는 거는 여기요. 여기가 또 몇 대 몇이야 지금? 무게중심 기준으로는 2대 1이잖아. 꼭지점에서부터 이렇게 2대 1. 그러면은 DBE에 대한 몇 분의 몇이야 이 노란색이?
3분.
3분의 1이에요. 3분의 1. DBE는 또 어떻게 구하죠 근데? DBE 구할 생각하면 안 되겠네. DBE 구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 자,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지금 여기 DBG를 알잖아 내가. 얘하고 얘하고 넓이가 몇 대 몇인지를 알잖아. 요거 대 삼각형 DG, 아, DG 말고 DBG.
얘가 넓이가 몇 대 몇이다? 넓이가? 밑변 따라가니까. 이렇게 잘리잖아, 지금.
2대
요 삼각형을 봤을 때. 그죠? 넓이 몇 대 몇?
2대
2대1 가는 거네. 근데 DBG를 내가 방금 구해놨는데? DBG가 8이라고 구해놨잖아. 2대1이 아니라 1대2죠. 1대2. 1대2. DG, 여기 조그만 거에서부터 1대2인 거잖아, 지금? 1대2. 근데 DBG가 8이니까 DG는 몇이 되면 돼요?
4.
4가 되면 되는 거겠죠? 8번도 한번 해봐. 어려우니까. 지금 방금 했던 것처럼 밑변의 비율 따라서 넓이 체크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먼저 해봐, 그냥. 아까 그 119쪽에 8번은 안 할게요. 다들 잘 풀어서. 한번 해보세요. 일단 7번. 같이 해봐. 시간 좀 줄까? 이거 복습할 겸 한번 좀 해볼게. 얘들아, 이렇게 해서 각을 이등분하는 선이 있을 때 있잖아. 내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은 방법이 있었죠. 기본적으로. 일단 각의 이등분선을 찾고 그 이등분선에 대해서 내각의 이등분선이면 삼각형 외부에다가 평행한 분선 긋는 거였고, 외각의 이등분선은 그 이등분선에 대한 평행 분선을 삼각형 내부에 그리는 거죠. 내부. 그렇게 해서 일단은 그 각을 이등분한 거, 그 각에 대한 평행선이니까 동위각 억각을 찾고 첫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이등변 삼각형을 찾고, 그 다음에 평행선 기준으로 울퉁불퉁 찾고. 그런 순서였어. 됐어요? 자, 그러면 봐봐. 내각 이등분선 그냥 외우라 했죠? 내각 이등분선은 이 선 기준으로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이다. 그냥 이렇게 하라 했고요, 내가. 그다음에 외곽 이등분선은 아까 하라는 대로 요 삼각형에 대한 외곽인 거잖아, 지금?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외곽의 이등분선에 대한 평행한 선을 삼각형 내부에 그리고 시작을 하는 거지, 일단. 그렇게 하고 지금 각 이등분된 요 각에 대한 평행선, 아니, 그러니까 동위각과 억각 있잖아. 그걸 찾는 거야. 그럼 Z자 하니까 Z자 여기가 같고, 그다음에 동위각 F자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잖아, F자. 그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지, 이렇게. 그리고 나서 뭐를 찾는 거야? 평행선 나와 있으니까 평행선 기준으로 모여있는 요 선, 요 점 기준으로 울퉁불퉁 가는 거지. 이렇게 울퉁불퉁.
요렇게 두 가지였어. 자, 그럼 여기 해볼게요. 일단 지금 거기 나와 있는 게 6, 4, 3 나와 있어? 여기가 6, 여기가 4, 여기가 3이야? 이렇게 돼 있어. 삼각형 ABC 기준이야. 여기 기준. 삼각형 기준으로 보면 지금 요 선은 내각의 이등분선이야? 외각의 이등분선이야?
내가
내가
내각의 이등분선이야. 그럼 뭐 해줘야 돼? 외노 외노 해줘야 돼. 외노 외노. 그럼 몇 대 몇? 일단
2대1.
6대 4는 몇 대 몇?
3,
3대 DC라고 할 수 있겠죠.
3, 네,
DC가 몇이야 그러면?
2,
2야? 얘가 2라는 거야? 응.
네,
그 다음에 이제 X자 표현된 얘는 내각이야 외각이야?
내가
외각이지. 삼각형 ABC 기준으로 보면 외각이잖아요. 바깥에 있는 각. 외각을 2등분한 선이야. 이 A라는 애가. 요 선. 요 외각 2등분선에 대한 뭘 찾아라? 평행한 보조선을 갖다가 찾아서 그려주라고 했죠. 삼각형 어디에다가?
네.
삼각형 내부에 그리라고 했어. 선이 너무 많아서 복잡할 수 있어. 정신 차리고 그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평행하게. 그죠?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가는 거야. 노란색으로만 계속 할게. 헷갈리니까. 그러면은 평행선 찾았으니까 뭘 찾아야 돼? 동위각, 억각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 Z자가니까 여기가 X. 이렇게 둘이 동위각인 거죠. F자. 그럼 삼각형 여기서 봤을 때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지금. 여기가 4니까 여기도 몇이다? 4 되는 거지? 조금 빠른데 괜찮죠? 여도 괜찮아?
네.
그러면 여기 6이었고 이 나머지 여기 몇이야 그러면?
2
2,
2네. 울퉁불퉁 할 수 있겠네요. 울퉁불퉁.
네,
노란색 평행선 기준으로 울퉁불퉁 어떻게 돼요?
6, 2대
2대 4
2대
3,
3 5대
4는 5대 X.
5대 9,
그렇지. 이렇게 가죠. 그렇죠. 그래서 X는 10이다. 이렇게. 아, 또 내가
아니요.
봤으니까 4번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120쪽에 4번 하고 봅시다. 자, 보면은 우리 적어놓은 거 기억나? 혹시?
네. 지금 나와요.
일단은 뭐였어? 그 뭐야?
길이가
길이를 나누는 점 기준으로 울퉁불퉁 되는 거를 체크한 다음에 이렇게 선 따라서 쭉 이동을 해서 다시 울퉁불퉁 찾는 거였죠. 기억나요? 자, 근데 거기는 길이가 나와 있는 게 없어. 그래서 되게 당황스러울 텐데 사실은 그 문제를 보면은 나와 있죠.
3이요.
예.
그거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AD하고 DF라고 했거든요. AD하고 DF. 여기가 3대 2다. 이런 얘기 하는 거고요. AC, D, E, F. 그러면 몇 대 몇이라고? 3대 2. 그럼 여기도 몇 대 몇?
네.
3대 2. 요 점 기준으로 평행선 짜자 가야 되니까 울퉁불퉁. 그러니까 여기가 3A 대 2A로 둘 수 있는 거죠?
네.
응. 그 다음에 이 점이 선 따라서 일로 이동했잖아, 그러면. 그럼 이 선 기준으로 다시 울퉁불퉁 가야 되겠지. 요렇게 울퉁불퉁 가면 되잖아, 그러면. 일로 다시 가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 방금 했으니까. 그럼 울퉁불퉁 가니까 요거 대 요게 몇 대 몇이라는 거야? 3대 2라는 건데 3에 해당하는 게 그럼 5라는 얘기죠.
네.
그치? 3대 2가 5대 FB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BF. 이렇게 해서 이제 분수 나오죠? 그렇게 하는 문제입니다. 일단은 그 길이나 비율을 이제 쪼개는 점부터 찾아서 울퉁불퉁 가는 그런 문제예요. 고생하셨습니다.